민수기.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까지의 약 삼십팔 년간의 광야 유랑과 여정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민수기는 특별히 두 가지 중심의 사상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두 번째로 인간의 신뢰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순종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저자는 모세입니다. 특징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순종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끊임없는 원망과 불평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강조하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과 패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전 인류를 구속하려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새로운 세대를 통해 구원의 계획을 진행시키고 있고요. 두 번의 인구조사 기록에서 알듯이 수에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용은 크게 세 개로 분리가 됩니다. 일 장서부터 구 장까지는 가나안으로 출발 준비입니다. 시내산에서 가나안으로 출발하는 그 준비를 말해주고 있고요. 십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는 광야에서의 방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장에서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삼십팔 년에 그 방황이 끝나고 가나안 입성을 준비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나안으로의 출발 준비에서는 소분류로 일 차 인구조사가 일 장서부터 사 장까지 나오고요. 오 장서부터 구 장까지는 성결규례와 제사 규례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광야에서는 일단 시내산에서 출발을 하게 됩니다. 십 장에서 십이 장까지요. 그리고 십삼에서 십사 장까지는 가나안 정탐과 심판입니다. 그리고 십오에서 십구 장까지는 제사 규정이고요. 이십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는 요단 동쪽을 정복하게 되고 이십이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는 바알 브올 사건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육에서 이십칠 장까지는 제이 차 인구조사, 그리고 마지막 이십팔 장에서 삼십육 장까지는 정착을 위한 준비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큰 첫 번째로 가나안으로 출발 준비. 첫 번째, 제일 차 인구조사. 출애굽 이 년이 되는 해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레위지파를 제외하고 가나안 정복을 위한 전쟁에 나갈 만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가문과 종족에 따라 인구를 조사하도록 하였는데요. 그 계수된 총 숫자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입니다.
진 배치와 진행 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각각 세 지파씩 배정되었고 유다 지파를 모든 지파의 지도자로 세우십니다. 진 배치의 내면의 의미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지파가 사방으로 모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위 지파 중 아론의 아들들은 성소의 제사장으로서의 임무를 부여받고 나머지 레위인들은 제사장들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레위인의 인구조사의 대상은 다른 지파와 달리 생후 일 개월 이상이 된 남자이고요. 이는 레위인이 이스라엘 모든 장자를 대신하는 속전으로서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 지파의 세 자손 고핫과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은 성막을 옮기며 돌보는 일을 맡았습니다. 특별히 고핫 자손은 증거궤와 진설병의 상, 등장대와 금제단과 성소의 모든 기구를 돕는 일을 행하게 됐는데요. 이들은 이 모든 것을 운반할 때 어깨로 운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일 개월 이상 되는 인원은 팔천육백 명이고요. 회막 봉사자는 이천칠백오십 명입니다. 두 번째 자손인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휘장과 장막의 덮개, 휘막, 휘막문, 뜰의 휘장의 문과 기구들을 옮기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들은 수레돌과 소 넷을 가지고 옮겼는데 그들의 총 인원은 칠천오백 명이고 회막 봉사자는 이천육백삼십 명입니다. 므라리 지파입니다. 므라리 지파는 장막 널판과 기둥과 기둥 받침, 말뚝, 줄들을 옮기는 역할을 했는데 수레 넷과 소 여덟이 사용이 됐고요. 총 인구는 육천이백 명이고 성막 봉사자는 삼천이백 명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성결 규례와 제의 규례. 성결 규례는 진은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곳이므로 특별히 거룩해야 할 필요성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성결 규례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결하고 순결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버림을 받고 약속한 땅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회막 봉헌. 성막이 세워진 후 봉헌 의식으로 모세는 모든 기구들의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합니다. 이스라엘의 각 지파의 지-, 지휘관들이 십 일에 거쳐 하루에 한 명씩 하나님께 소제물, 번제물, 속죄제물, 화목제물 등의 동일한 봉헌 예물을 드립니다.
구 장에 나오는 것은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장까지 나오는 것은 유월절 준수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일 주년을 맞이하여 시내 광야에서 가장 중요한 절기인 유월절을 지킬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 과정에서 사람의 시체를 부정하게 만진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한 달 후인 후에 유월절을 기념하도록 지시를 합니다. 구름 기둥의 인도. 성막을 세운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으로 임재하셔서 성막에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 아침까지 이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멈추는 곳에서 진을 치고 그것이 움직이면 다시 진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큰 두 번째, 광야에서의 방황. 그 광야에서의 방황은 바로 바란 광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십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시내산 출발, 십 장에서 십이 장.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지 이 년 이 개월 이십 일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자 나팔 부는 것을 신호로 해서 시내산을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 종류의 나팔 소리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진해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나에 대한 불평을 하면서 고기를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메추라기를 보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재앙으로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가나안 정탐과 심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선발하여 정탐꾼을 선발하여 사십 일 동안 약속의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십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은 능히 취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보고를 하지만은 열 사람의 정탐꾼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됩니다. 부정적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군대 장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그런 제안을 하면서 불평을 하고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이십 세 이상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하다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어야 한다는 심판을 내립니다. 모세의 경고를 듣지 않고 가나안을 향하여 돌진한 백성들은 아말렉과 가나안 사람들에게 크게 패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제사 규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로운 세대가 가나안 땅에 진입해서 지켜야 할 각종 제사 규정에 대해서 언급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종 제사에 대한 계명의 준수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를 온전케 함을 알려주십니다. 고라, 다단, 아비람의 반역과 모세와 아론의 권위.
레위 사람 고라는 성막을 섬기는 지위에 만족하지 못하고 제사장직을 모욕하고 다단과 아비람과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은 모세의 지도력에 대해서 공격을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땅이 갈라져 산채로 매장되고 반역에 동참했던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 역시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는 불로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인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살구 열매를 맺게 하심으로 제사장 아론의 권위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을 증명해 주십니다. 제사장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담당하고 레위인은 성막에서 제사장을 돕는 자로 토지를 분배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분깃이 되어 주십니다. 레위인은 이스라엘 백성의 십일조를 몫으로 받게 됩니다. 시체와 접촉하여 부정하게 된 사람들을 대속하기 위해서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 만들어 뿌림으로 정결하게 하는 의식이 주어집니다. 네 번째, 요단 동쪽 정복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서부터의 내용은 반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게 되었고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난 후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진입하는 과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신 광야에 이르러 가데스에서 출애굽 일 세대를 대표하는 세 사람 중에 가장 먼저 미리암이 죽게 됩니다. 물이 없다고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는 므리바 물가에서 반석에게 명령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반석을 지팡이로 두 번 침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나지 아니하는 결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므리바 사건으로 인해서 아론 역시 가데스의 호르산에서 죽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제사장 직분이 승계됩니다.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에돔을 돌아서 먼 남쪽 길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셨고 많은 사람들이 불뱀에 물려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놋뱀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바라보는 자마다 모두 치료를 받아 살아난다 라고 말씀하시고 놋뱀을 세우고 그 역사를 베푸십니다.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대표적인 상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이스라엘을 대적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물리쳐버립니다. 원래는 그 땅을 그냥 건너려고 했었는데 그들이 대적함으로 그들이 멸망하게 되고요. 여러 성읍을 취하고 요단강 건너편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 진을 치게 됩니다.
다섯 번째, 바알 브올 사건. 발람왕은 당대 근동에서 가장 유명한 점쟁이인 발람에게 재물로 유혹하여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진멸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발람을 통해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해 주시고요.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모든 원수를 정복하는 자, 곧 영원한 왕이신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이십사 장 십칠 절에 나오죠. 모압 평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여성들과 음행하고 모압의 종교의식에 동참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 진 전체에 퍼진 염병으로 이만 사천 명이 죽게 됩니다. 큰 세 번째, 가나안 입성 준비입니다. 이십육에서 삼십육 장까지 나오는 얘기인데요. 첫 번째, 제이 차 인구조사입니다. 일 차 인구조사가 전쟁 준비를 위한 것이라면 이번 인구조사는 가나안 땅을 점령할 것을 이미 전제하고 그 땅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에 대해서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여호수아를 안수하여 후계자로 삼도록 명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도록 하게 합니다. 두 번째, 정착을 위한 준비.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매일 그리고 절기에 맞춰서 제사장들을 통해서 드리는 제사의 제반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다섯 왕과 함께 바알 브올 사건의 배후 인물이었던 발람을 심판합니다. 이 전쟁으로 이스라엘은 요단 동쪽을 얻게 됩니다. 갓지파, 르우벤지파, 므낫세 지파의 반, 이 세 지파는 가나안 땅의 기업 대신 목초지로 적합한 요단 동쪽에 위치한 땅을 요청하며 분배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 원주민을 모두 몰아내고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산당을 없애야 그 땅에서 평안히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레위 지파에게는 각 지파에서 사십팔 개의 성읍과 주변에 초장이 주어지게 되고요. 요단 동쪽에는 세 평, 세 곳과 그 서편에는 세 곳이 도피성으로 지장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적용과 실천. 레위인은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야 하듯이 하나님의 부름 앞에 구별된 삶을 살고자 하는 결단과 의지가 있습니까? 우리는 영적인 레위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 앞에 성결케 됨으로 말미암아 더 하나님의 일을 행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의 삶의 매 순간마다 진정한 도피성 되시는 주님을 안식처로 삼고 계십니까?
사실 도피성은 죄를 범한 사람이었지만은 그 사람들을 일정한 동안에 보호해주는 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죄지은 우리 인간들을 도피성이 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안식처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숫자로 표현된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찮은 존재일지라도 하나님께 속한 자에 대해서는 깊은 사랑과 그에 따르는 인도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상으로 민수기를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